하루를 시작하는 오 분 기도, 오늘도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. 우리는 가끔 폭풍우나 태풍이 몰아칠 때 자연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절감하게 됩니다. 바람이 거세게 불고 천둥과 번개가 치면 왠지 모를 두려움과 불안함이 마음 한구석에 생기곤 하죠. 시편 이십구 편에서 다윗도 당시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었던 가장 강력한 자연 현상, 폭풍우를 바라보면서 오히려 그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발견했습니다. 다윗은 이 폭풍우가 지중해에서 시작해 북쪽 레바논 산맥을 지나 남쪽의 가데스 광야까지 미치는 모습을 묘사하면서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것으로 소개합니다. 어, 고대인들에게 폭풍우란 감히 대항하기 힘든 막강한 힘이었을 텐데 다윗은 이 강력한 자연 현상조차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하다라고 담대하게 선포합니다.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눈에 보이는 엄청난 세력이 결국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거라는 거죠. 이런 인식을 가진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보호자이심을 분명히 믿었기에 폭풍 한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. 우리도 일상을 살아가며 폭풍우 못지않게 강력해 보이는 문제들을 마주할 때가 많습니다. 직장에서 마주하는 거센 경쟁, 혹은 가정 안팎에서 불어닥치는 예측 불가한 어려움들이 말이죠. 그럴 때 눈앞에 있는 거대한 폭풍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고 주님이 의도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길 때 내 안에 의외의 안도감과 담대함이 생겨납니다. 게다가 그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이시고 우리에게 힘과 평강을 주시는 분이라면 설령 상황이 급변해도 우리가 기대어 쉴 곳이 있음을 확신할 수 있겠죠. 오늘 하루 혹은 이번 주에 맞닥뜨린 폭풍 같은 문제가 있더라도 다윗처럼 결국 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믿음을 기억해 보세요. 그렇게 마음을 돌이키는 순간 바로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평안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오늘 하루가 평안할지어다. 기도하겠습니다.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, 때로는 거센 폭풍우처럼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저를 압도하려 듭니다. 하지만 다윗이 선포했듯이 그 어떤 자연의 힘도 주님의 손 안에 있으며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. 폭풍이 몰아칠수록 더 깊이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제 마음에 주님의 평강을 부어 주시옵소서. 제가 두려움에 떨기보다 주님 안에서 담대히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